복의 두 갈래 길은 하나님께서 세상에 베푸신 은혜의 질서입니다. 사람은 모두 복을 원하지만 복의 주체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기 쉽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단순히 세상적 부나 성공이 아니라 창조와 구속의 질서 속에서 각각 다른 차원으로 흘러가죠. 오늘은 그 질서를 세 가지 복인데 일반 은총의 복과 구속 은총의 복과 성도의 복으로 분류해서 살펴보기로 합니다. 복의 본질을 이해하면은 우리는 더 이상 남의 형편을 부러워하지 않으며 자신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동시에 볼 수 있게 됩니다. 먼저 일반 은총의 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차별이 없이 공평하게 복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과 악인에게 동일하게 해와 비를 내리시죠. 창조주께서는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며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신 그 자체가 복의 출발점입니다. 이 복은 인종, 신앙, 국경을 넘어서 모든 인류에게 주어진 보편적 은혜, 즉 일반 은총의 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불신자의 번영을 시기하거나 성도의 가난을 거룩한 가난이라 합리화해서도 안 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일반 은총의 복은 교통신호등처럼 공평하게 작동합니다. 우리가 만약 가난하다면 그것은 복의 부재가 아니라 성찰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며 그분의 일반 은총은 창조 질서의 안정장치인 것입니다. 다음으로 구속 은총의 복입니다. 은혜의 문이 열릴 때 구속 은총이 임하는 것이죠. 일반 은총이 모든 인류에게 주어진 창조의 복이라면 구속 은총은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있는 인간에게 열려진 새 생명의 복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루신 복의 완성입니다. 이 복은 값 없이 주어지지만 결코 값싼 은혜가 아닌 겁니다. 구속 은총은 인간의 의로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는 은혜의 질서입니다. 이 복을 깨닫는 순간에 사람은 소유 중심의 세상적 복관에서 벗어나 존재 중심의 복으로 옮겨가는 겁니다. 성도는 복을 받는 자리라기보다 복된 존재로 살아가는 존재인 겁니다. 세상의 복이 잠시 피는 꽃과 같다면 구속 은총의 복은 영원히 시들지 않는 생명의 열매인 것입니다.
성도의 복과 세상의 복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가치의 기준이 바뀌어야 합니다. 세상은 성공과 부를 부의 척도로 삼지만 하나님은 의로움과 평강을 복의 본질로 삼으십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마태복음 5장 6절. 이 말씀은 복의 기준이 가진 것이 아니라 갈망하는 마음임을 보여주죠. 성도의 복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오는 내적 평강입니다. 세상 복이 현재의 만족이라면 성도의 복은 영원의 시야를 가진 소망입니다. 세상 부자는 부러움의 대상일지 몰라도 성도의 복은 시기와 비교의 세계에서 벗어난 자유입니다. 결국 성도의 복은 갖는 것이 아니라 되는 것이죠. 복의 정의가 바뀔 때 인생의 목적도 바뀌고 그 사람의 삶 전체가 은혜의 질서 안에서 새롭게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결론은 복의 질서를 깨닫는 사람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베푸신 복은 두 갈래입니다. 일반 은총의 복은 모든 인간이 누리는 창조의 질서이고 구속 은총의 복은 믿는 자만이 누리는 구원의 질서입니다. 그리고 그 질서 안에서 자라나는 성도의 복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존재의 기쁨이죠. 이 세 복의 질서를 깨닫는 사람은 세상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의 복은 변하지 않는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구속 은총의 복을 완전히 이해하면은 혼란의 도가니, 아수라, 야단 법석과 같은 일반 은총의 복이 지배하는 세상의 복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거기서는 악인도 부자로 살 수 있고 나쁜 사람도 대통령이 되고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드디어 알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은혜의 문이 열리고 구속 은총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면은 그러한 일반 은총의 복 아래서 겨루기하고 키재기하고 서로를 비교하는 그러한 세상 물질의 복은 완전히 초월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의지와 인내로 초월하는 것이 아니고 은혜의 문이 열리고 난 다음에 구속 은총의 복을 완전히 느끼고 나면은 아하, 저쪽 저 세계 일반 은총의 복이 지배하는 저 세계는 저럴 수밖에 없구나 하는 것을 드디어 알게 되고 우리는 초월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